2022년 대선은 다자구도인가, 범야권 집권 때 공무원 줄일 수 있나, 부동산 가격 낮출 수 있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 사회는 어디서 어째서 어떻게 어디서부터 잘못 나갔는지를 요약해 드립니다. 이코노미는 오이코스란 그 집이란 개념과 노모스, 규범이라는 개념이 합쳐진 거죠. 실생활 개념입니다. ecumenical도 똑같죠. 서구 자연법은 physis, 자연과 자연의 사실성과 노모스, 규범이 맞냐 안 맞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그럼 지금 그 서양의 법치주의는 노모스 이게 꼭 들어가는데, 근데 지금 그 90년대 이후에 그 군사정권의 그 애국심 교육에 열받았던 신종교 노인들이, 그러니까 그땐 4050이고 지금 신종교 노인들이 철저하게 비도덕주의, 샤머니즘, 세속주의를 추구한 거죠. 민주주의, 통일정책, 경제, 지방자치, 기독교, 인권, 전자개표 모두 샤머니즘적으로 부족주의로 도덕의식이 없는 겁니다. 철저하게 노모스를 떼고 철저하게 규범을 떼고 생각대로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뭐 김대중 카드 대란뿐만이 아니라 저 IMF도 똑같고, 그 다음에 그 노무현 부동산 법도 똑같고. 근데 여기서 그 문지영의 법을, 부동산 법을 한다고 하면서 그러면 그 고친다고 하면은 노모스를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 근데 이야기를 안 해. 80년대 후반에서 90년대 초반에 샤머니즘을 비판하는 그런 한국교회 흐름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샤머니즘 비판을 찍소리도 못하게 그렇게 나오는 거죠. 샤머니즘이 너무 압도하는 거야. 그래서 서양 법치주의의 기초인 규범이 서질 못하게 해. 근대 문화가 들어오기 전에 전근대 원형 상징으로서 신종교 무당신앙이 있었다. 그래서 족장의 가부장적인 원형 상징이 있다. 그래서 동족 마을이 가이면서 국가를 이뤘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 마을 하나하나가 다 국가 개념, 이렇게 천상천하 부족 독전 이런 개념으로. 그래서 이런 부족끼리는 부족 내부를 감싸지 않으면 개새끼지. 천하의 개씨발 새끼지. 부족 내부를 감싸지 않으면. 근데 지금은 이런 부족을 내부를 감싸는 그 원칙이 농민사회 원칙으로 서양법에 안 맞다, 안 맞다, 안 맞다. 이거 컨센서스가 있었잖아. 그런데 윤석열이 걸리니까 윤석열을 감싸자? 왜 조국 내로남을 비판하고서는 왜 윤석열의 내로남불이냐. 이게 문제죠.
기독교 교파의 다양성과 달리 사색당쟁의 다양성은 완전히 달라요. 근데 완전히 다른데 함석헌 그 쪽을 지지하는 쪽에 그 토착화 신학, 민중신학 좋아하는 쪽이 사색당쟁하고 기독교 그 다양성하고 같다. 전부 사기입니다. 전부 사기예요. 입증 가능해요. 입증이 518% 가능하고 다 사기입니다. 특히 동구권 기독교 만유구원론식의 부정적 작동은 그리스도를 팔아서 천도교, 기독교를 천도교 꼬봉하는 거죠. 장신대 그 쪽을 제가 비판하기는 좀 모호한 입장인데 그래도 한번 이거 꼭 말해야 됩니다. 신채호 선생은 안티 기독교에 기독교 박해사에 제일 꼭대기에 있어요. 한국 교회사에 기독교 박해 장본인의 제일 꼭대기에 있어요. 세상에 신채호를 빠는 신학대가 있어. 신채호를 빠는 신학대가 있어. 어휴. 근데 이 성명서 발표하신 분 아무도 안 잘렸어. 예수 참사, 부활 불가, 용과 용의 대격전. 이걸 뭘 알고 그랬다면은 악마고, 몰랐다고 해도 역사신학 하는 분으로 안 되죠. 안 돼. 근데 이 성명서 발표하신 분 중에 한 분도 몰랐다? 용과 용의 대격전? 이거 말도 안 돼. 왜 말도 안 된다고 보냐? 기독교 문인들이 기독교 문학사, 이렇게 기독교인끼리 책 내는 거에서 다 하나같이 전부가 다 용과 용의 대격전에 예수 참사 부활 불가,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신학대마저도 규범이 무너진 겁니다. 신학대마저도 규범이 무너졌어요. 규범이 무너지니까 인맥이 활성화되지. 신학대마저도 규범이 무너졌어. 친중 성향의 개신교 탄압을 신종교를 기독교로 오인한 세계교회협의회는 범죄죠. 범죄입니다. 근데 이런 문제조차도 공론화가 매우 어려운 게 한국 사회 현실이죠. 그러니까 토착화 신학 함석헌 선생의 그게 전부가 다 중국 스타일 안티 기독교잖아요. 안티 기독교 실질적으로.
교회사에서는 남로당 기독교로 기록되지만 그냥 그냥 냉정하게 구분하면 그냥 안티 기독교 아닙니까? 규범 앞에 복종이 아니라 바른 교회의 기초 수준 정도의 양반 바른 교회의 그 바른 규범에 신앙 규범에 기초 수준 정도도 양반 후손들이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안 와? 씨발, 무너져라, 무너져. 다 말 잘 들어야 돼. 말 잘 들어야 돼. 말 잘 듣지 않는 규범은 다 없어져야 돼. 이게 이 상태 56년에서 63년 베이비 부머 은퇴 시작했죠. 노땅을 받쳐줄 생산 인구가 급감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현재 국민소득을 유지한다? 그런데 생산 인구가 줄어든다? 계속 부담이 늘어나. 예? 전태일을 외면하는 국민소득 1000달러대 그 국민을 후려가리는 사람들은 국민소득 3만 달러대 세금 폭탄과 부동산 가격으로 고통받는 이웃엔 침묵하고 있죠. 왜? 양보는 싫거든. 윤석열, 김동연의 경선 참여가 상식인데 또 샤머니즘의 비도덕주의, 현재까지 나온 신종교 무당신앙의 비도덕 무원칙주의는 경선 외면이 상식입니다. 왜? 자기들이 살아야지 원조지. 그러니까 서양 사회에서 규칙을 중심으로 수평적으로 나열된 사람들끼리 원만하게 지내는 그런 규범하고 신분 노예제 개념으로 하는 거에 있어서는 신분 노예제 중심으로 하면은 일단 귀족이 좆돼버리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귀족이 무조건 살아야지. 그럼 경선 외명인이 상식이죠. 그러니까 중국으로 살면서 서양식으로 포장하는 거 좌파는 우파도 한다. 그게 윤석열 아니야 지금. 샤머니즘 부족주의 세계에서는 결국 법치 결여로 민생고통 커져도 자기 이익만 신경 쓴다. 우리만 빼놓고 어서 망해라. 나라가 망해도 오직 내 주머니만 채우면 그것이 태평천하라 믿었던 한 남자의 성공과 몰락. 이 우리만 빼놓고 어서 망해라. 이 구절에 90년대 중반에 백낙청 계열의 어떤 그 지식인이 되게 꽂히더라고. 나 그 꽂혀가지고 하는 거를 20년 지나서 알아, 15년 지나서 알았네. 90년대 중반에서 지금이 한 18년쯤, 17, 8년쯤 지나서 알겠네.
우리만 빼놓고 어서 망해라. 그러니까 정권 교체 열망이 아니라 그냥 윤석열은 그렇게 그 영향력 과시하면서 형량 지금 수사 나오는 거 좀 줄이려는 그렇게 하는 식으로 신경 쓰고 있지 않냐, 이렇게 강하게 의심하고 있죠. 규제만 해제해라. 지방자치, 지방 시장경제 저절로 된다. 그 군사정권에 그 국가주의 그거에 그 반대쪽 그 박세일 교수, 그 조갑제 기자, 그 다음에 김정호 교수, 전부 이런 식이었죠. 규제만 해제해라. 다 저절로 된다. 무위이화. 천도교에서 한울님 전지전능에 이룬 자존자유라 우주법칙 그런 건 없었다. 그런 건 없었다. 그런 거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신종교, 무당신앙, 종교적 판타지 속이다. 그 판타지는 공유될 수가 없다. 70대 노인들의 먹물들의 극히 일부분에만 된다. 결국 생 고생이었다. 법치의 존망, 시족끼리 게다가 책임 전가의 극대치로 나 난세 영혼아 이 말 악마의 목소리로 들리는 게 결국은 서양사에서도 법치 준수 그거에서 책임성 회피한 사람 있거든. 미국 사회에서는 그 법치 책임성 회피한 사람들이 마약 좋아하죠. 딱 그 수준이 한국의 노인의 평균이 된 거야. 이러니까 트럼프가 한국을 자꾸 벗어버리려고 하지. 윤석열 수호대, 윤석열 버전 내로남불 보면서 누구나 든 생각. 우리는 과연 공무원 조직을 줄일 수 있는가? 부동산 값은 떨어질 수 있는가? 한마디로 기본적으로 무조건 한마디로 부족 중심으로 손해보는 짓 아무것도 안 한다면, 무조건 손해는 남한테 전가시킨다면은 자율적으로 뭐 이렇게 어떻게 좀 조절하는 거가 없네. 그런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네. 90년대부터 한국 국민에 있다는 건 사기네. 알면서 사기네. 다 바뀐 다음에 찍소리 못한다고. 정권 교체를 통해서 뭐 이룰 가치가 속 시원한 거냐? 그냥 복수. 그러니까 춘추에 나오는 그냥 종족 복수냐? 아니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복원이냐? 이 개념 자체도 헷갈린 사람들이 많어. 내로남불로 가자. 내로남불로 가자. 부패, 결국 부패죠.
좌파 민주화뿐만 아니라 보수 민주화도 헛것이냐. 규범이 없어. 규범이 없고 왜 돈을 뿌리냐. 윤희숙 의원님 왜 돈을 뿌리겠어? 규범이 없으니까. 규범이 없으니까. 댕댕아 밥 먹자 하면은 하면서 오잖아요. 그것만 있어. 현금 살포하면 하면서 하면은 그 파블로프의 개 반사신경으로 하는. 지금 규범이 없어. 규범이 없어. 게다가 더 미친 윤희숙 의원이 그 발언을 할 때 그 세금 살포를 안 하는 거를 마치 그 유교 의리의 의루 개념 그렇게 해석하는 게 경제냐고. 그건 경제가 아니잖아. 그것도 역시 천도교 신앙의 뒤집힌 형태잖아. 왜 이렇게 많은 책 놔두고 다 딴소리야. 윤석열이 사실상 염두엔 11월 이후는 검찰 수사 진척으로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지겠죠. 지금 그래서 한마디로 원만하게 자유민주 진영이라고 해서 그 지켜야 될 그 규범, 그런 가치, 그런 게 없이 무조건 그냥 살고 보자. 살면서 자기 뭐랄까, 연시적 연고 무조건 그렇게 되자. 그런 식의 가치가 참 심각하죠. 여권은 이재명 불신론이 커서 이낙연 몰빵하고 이재명 다 걸기에서 손절 불가. 일단은 이낙연, 이재명이 동시 다 11월 이후에 나올 가능성이 지금 꽤 높아 보여요. 그런데 막판에 단일화 할 것 같아요. 또 이낙연, 이재명은 훨씬 더 쉽겠죠. 윤석열은 마지막까지 가지 싶어서 걱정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걱정이에요, 걱정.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규범이 없이 그냥 그 뭐랄까 저기 춘추전국시대 규범이 없이 민중고통이 극대화되는 거 알면서 너네 고통은 너네 알아서 할 일이고 무위이화 <laughs> 무위이화 이런 악마 종교에 그냥 에? 정권 교체하면 야당이 다 제자리로 한다? 과연 할 수 있냐? 할 수 있어? 규범이 없는데. 규범이 없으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그 기준이 없는데, 규범이 만약에 있다면 윤석열 저짓거리를 놔두는 게 가능할까? 모든 문제 원인 동도서기에 다 걸게 한 90년대 일군의 귀족들에게 새빨간 거짓말로 다 드러났다. 그러니까 요즘 쓰는 말로 의문의 일승 뭐 이런 식으로 너무 뒤늦은 일승, 김대중 김영삼 씨의 뒤늦은 일패. 문제는 이것을 안 국민들이 대변할 정치인이 없다는 거. 이게 문제죠.
그래서 2022년 대선 다자구도인가? 춘추전국시대. 춘추전국은 자유다. 춘추전국은 자유다. 그 중국 사상서 한 권이라도 봐봐. 그렇게 그 개념 있나? 근데 춘추전국은 자유다라고 하면서 김영삼 세력이 자유당 빨았어. 90년대 그랬거든. 근데 그건 전부 중국학 사상서에 없는 이야기야. 춘추전국은 민중의 고통의 극대화야. 다 거짓말이야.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